아까 보면 제가 그 에러 코드가 세 개가 있다고 했어요. communication error하고 serial port open fail을 하고 하나는 complete 완성됐다는 메일인데 정상적으로 동작을 시키면 complete가 떠야 정상입니다. 그 다음에 선이 안 꽂혀 있으면 serial port open. 아, 지금은 serial port open fail이라고 뜨는데요. 어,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그, 음, 시보기를 열으셨을 때 어, 메시지가 보통 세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communication error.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또 하나는 serial port open fail. Serial port가 뭘까요? 뒤에 있는 아까 연결한 알에스 이삼이씨 단자를 얘기합니다. 이삼이씨 단자와 내 컴퓨터와 연동된 포트가 제대로, 그러니까 선이 제대로 연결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선이 빠져 있다거나 아니면 선을 잘못 연결했을 때 나타나는 그 메시지입니다. 또 하나 이거 말고 또 하나 뜨는 게 있는데 communication error라고 뜨는데 이건 뭐냐면 시보기와 내 컴퓨터가 노트북이라고 이야기할게요. 노트북이 선으로 연결은 잘 됐는데 통신상의 에러가, 에러에 의해서 서로 통신이 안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통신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쉽게 말하면 두 종류로 나눠볼 수 있는데 하나는 일시적인 통신에 의해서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컴퓨터에서 버그가 나잖아요. 그럼 리부팅을 하시죠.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다시 닫으시고 다시 열으셔서 쓰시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하나는 통신상의 어, 속도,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 baud rate가 맞지 않아서 어, communication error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여기는 구천육백과 만 구천이백만 있는데 이 baud rate 설정하는 거는 좀 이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제일 애매모호한 게 communication error예요. 통신에 에러가 났다. 그러면 제가 설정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는 속도를 조정하거나 하나는 리부팅 얘기를 해드렸는데 보통 같은 경우에 그 우리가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알에스 이삼이씨라는 단자가 과거 한 오 년 전만 해도 데스크탑, 데스크탑 뒷면에 이 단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serial 단자하고 serial 단자를 연결해서 컴퓨터 통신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serial 단자가 나와 있는 컴퓨터가 없어요. 왜냐면 슬림하게 만들다 보니까. 이 단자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serial port를 유에스비로 바꿔서 유에스비로 변환한 것들을 우리가 컴퓨터에 노트북에 유에스비 단자에다 꽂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통신이 돼요. 대신 serial to 유에스비라는 컨버터, 쉽게 말하면 볼게요.
그냥 한글 쳐볼게요. 이런, 이런 컨버터들 있죠. 이런 컨버터들. 근데 지금은 serial이라고 안 나오네요. 이렇게 이런 컨버터들이 있어요. 이제 이건 속도에 따라서 컨버터들의 종류가 달라져요. 뭐 요즘은 유에스비 삼 점 영도 쓰고, 그 다음에 이 serial을, serial 이 단자들은 어, 운영 체제를 또 따라갑니다. 윈도우 엑스피까지만 되는 옛날 게 있고요. 윈도우 텐이나 세븐까지 되는 것들도 있고요. 이렇게 그 차이가 다르, 다르기 때문에 이왕이면 유에스비 얘는 이 점 영이죠. 삼 점 영이 되는 제품들 위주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 보면 serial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나와 있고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COM port 설정하는 방법. 제가 설명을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 게 이겁니다. 유에스비를 갖다가 변환해서, 어, 꽂게 되면 기본적으로 아예 동작이 안 돼요. 동작이 왜 안 되냐면 기본적으로 이 serial 포트를 동작을 시키려면 유에스비 포트는, 어, COM port 일로 동작을 하셔야 되는데 통신 일 번, 기본적으로 우리가 유에스비를 꽂게 되면 유에스비 단자가 하나가 아니잖아요. 유에스비 일 번이나 COM port 일이나 이든 기본적으로 컴퓨터 안에서 이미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동으로는 컴퓨, COM port 삼이나 사로 넘어갈 겁니다. 그럼 내가 인위적으로 이 속성에 들어가셔서 이 드라이브가 잡힌 것을 보고 COM port 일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어떻게 바꾸시냐면 제어판 들어가시고요. 여기 보시면 시스템에 장치관리자 있죠. 아니면 장치관리자 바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장치관리자 들어가면 아까 유에스비 포트는 여기에 보시면 어떤 내가 유에스비를 꽂으시면 유에스비 포트라고 또 따, 따로 떠요. 아까 여기 그 요거처럼 이 포트라는 란이 뜹니다. 그러면서 내가 지금 그 설치한 serial 포트에 대한 게 뜨는데요. 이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옆에 COM port가 뭐라고 떠 있어요. 이, 이 포트가 어떤 포트를 쓰고 있느냐 이렇게 뜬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바꿔볼 수 있는 게 이런 거 하나 들어가 볼게요. 속성 찍고 그 드라이버에서 속성 찍으면 어, 얘는 없네요. 잠시만요.